NCTWISH 중콘 롯시 관람 후기 가져왔어요. 라이브 viewing 처음인데 꼭 콘서트 현장 온 것처럼 호응들이 있어서 재밌더라고요. 위준이 소녀들이 죽어가요. 응원봉이랑 소리내도 되는 줄 몰랐는데 너무 뜨겁고 분위기 좋아서 즐거웠어요.
는데 되게 잘 행, 행복해 보여서 너무 행복했어요, 저도. 그래서 실시간으로 이렇게 약간 행복, 시즈니가 행복하면 나도 행복하는구나 이렇게 느껴졌고, 어 저번에 약간 저희 콘서트를 공연을 보고 약간 좋은 플러스.
아기가 와 이리 기특해요? 특전 확인 시간이 왔어요. 리오는 효제요. 한 번에 나오다니. 아니 포카까지 료아기가 나왔어요. 럭키마요잖아.